40에서 5cm를 늘려뜨린 다음에 10회 왕복 10회 시간을 측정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시간을 기록을 하는 거죠. 이거를 반복을 해가지고 1회 왕복 시간, 즉 주기를 측정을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어플을 받았다면 포켓랩을 클릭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런 그래프 모양의 창이 뜨게 됩니다. 거기에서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측정을 하기 시작합니다. 혹시 없다면 여기에 Unpair PocketLab이 있습니다. 이거를 클릭을 하면 Use Device Sensor가 있는데 내 스마트폰의 센서를 이용하겠다는 거죠. Use Device Sensor를 클릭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가속도 센서가 표시되는 걸로 보입니다. 이 빨간색 버튼으로 녹화를 시작하면 기록이 됩니다. 이 핸드폰이 위아래로 움직이면은 그래프로 표시가 되고요. 이렇게 벌려주면은 얘네가 시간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각 점에서의 방정식도 나오고요. 스마트폰을 용수철에 매단 다음에 이 어플을 킨 상태에서 누르고 살짝 잡았다 당깁니다. 10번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잡았다 당기면은 그래프가 생깁니다. 그 그래프를 가지고 주기를 측정하면 됩니다. 이 데이터를 가지고 두 점을 찍습니다. 마루와 마루를 찍어도 되고 골과 골을 찍어도 되는데, 골과 골을 찍는 게 쉬울 것 같아서 이때 했더니 2.6초, 2.6초 나왔고요. 이때 했더니 3.5초가 나왔으니까 주기는 0.9초가 되겠네요.